어, 스타만 도전이나 쇼 리플레이 황당무계 컨텐츠 한 번씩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아마 선수들이 asl 올라올 가능성 얼마나 보고 계신가요? 어, 끝나고 회식으로 뭐 먹겠다 하시면 정말 그 음식 드시고 해산하나요? 예, 유튜브 아프리카 합쳐서 수익 얼마나 되냐? 그 수익은 딱 n분의 일인가요? 라는 질문 주셨는데.
아, 여기 보시면은 유튜버 어, 이제 십만, 십만에서 실버를 받게 됐는데 그걸 지금 개봉하는 개봉식을 좀 한번 아, 치러볼까 합니다.
예.
언박싱을 저희가 한다는 약속드렸는데요. 오늘 한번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저희가 받은 지는 오래됐지만 저희도 잊고 있었어요. 드디어 개봉, 이 테이프도 다 붙어있네.
그럼 지금 저, 지금부터 저희가 지금 개봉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뜯어보겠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예, 예. 택배는 착불이 아니라 오, 여기 하나 있고요.
뭐야, 아무것도 없어. 오, 깜짝이야.
여기 하나 있어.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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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런 게.
이야, 여기 어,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구독자를 기억하시나요? 백 번째, 천 번째 구독자는요. 아마도 기억하고 계실 것도 같은데요. 앞으로는 십만 번째 구독자도 같이 기억하시게 될 것입니다.
음.
예.
수전 워치치킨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유튜브 씨이오.
오, 씨이오.
오, 씨이오.
네.
아, 너무 감사드리고. 자, 이렇게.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렇게 이제 약간 명함, 명함 같은 카드가 있는데 요거 제가 잠깐 읽어드리면은 아, 기념비적인 구독자 수를 달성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오, 그건 어떤 거죠? 어, 명함, 어, 명함, 어, 예. 네. 음.
달성하신 구독자 목표를 기념하실 수 있도록 어, 그간의 노고를 치하하는 바입니다.
네. 어.
본 상패를 세심하게 검수 포장한 담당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벤.
어, 저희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야, 이게 진짜가 왔습니다. 이제 본품이죠. 와, 이게 진짜 그 실버 그 자체구만, 색깔이.
실버 바탕에 지금은 흰색 프린팅이 돼 있어서 거의 안 보이네요.
음. 네. 와, 이렇게 생겼네요.
와, 주중.
네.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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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이네.
어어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주식회 중계진.
아, 이 색깔이 진짜 색깔이다.
네, 그래서 이 색깔이 진짜 색깔이고 지금 이렇게 지금 나가니까 저희 여러분들 지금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음.
오, 오, 이거 따로 더 구매가 가능하다고요?
아, 구매요?
네.
구매요? <laughs>
<laughs> 구매 돈을 내야 돼?
아, 아이 그 저희는 저희는 하나면 됩니다.
네. 뭐 이거 가져가서 뭐 하게요?
하나면 됐고, 예.
그냥.
예, 그래서 저희가 좀 전시용으로 해서 액자로 이렇게 걸어주면서 여러분들과의 그런 추억들 저희가 지금 가슴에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저희가 십만짜리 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질문 주신 예, 이제 Q&A 한 번씩 저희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성춘 해설위원께 중계가 없는 날에 스타 게임을 하시는지 승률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 주셨는데요.
음, 야, 야, 그거는 제가 요즘은 게임을 하는 건 거의 안 해요.
음, 음,
예, 보기만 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 게임, 이 다양한 그 종목 중에서도 자신이 직접 게임을 해서 얻을 게 많은 게 있고, 보는데, 보는 걸로 통해서 이 얻는 게 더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제 피치크로는 어, 예전에 개인 방송에서 스타를 한창 제가 했었잖아요.
네, 네.
해보니까 죽어도 안 되겠어서 좀 보는 쪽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보는 거 좀 위주로 많이 하신다. 그리고 핫식스를 먹으면서 보통은 이 트름이 나오는데 와우 와우 하는 이유가 그걸 감추기 위한 건지 궁금하네요. 라는 말씀 주셨는데 아닙니다.
예.
힘을 끌어올리기 위해서예요.
음.
지금까지 중요한 경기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
뭐 그거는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많아서 제가 그냥 딱히 딱 떠오르는 경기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너무 많아서 제가 기억을 잘 못해요. 음,
옛날에 그 이재훈과 이윤열의 그, 아, 게이트 많이 지었던 경기.
음.
음, 음, 네.
있잖아요. 육십 게이트였나요?
음,
하여튼 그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그거는 네, 그렇게 이제 경기가 지속이 되고 결국은 뒤집어질 줄 몰랐었던 그런 경기인데 그 경기를 뒤집은 이윤열을 보고 되게 좀 위대한 선수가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질문 이승원 카스님 질문이네요. 중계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선수, 그 될 것 같은 느낌이 강했지만 안 되어서 아쉬웠던 선수, 향후 섭외하기 가장 소망하는 선수. 끝장전 기준으로 저희가 좀 말씀을 드리면은 끝장전에서는 처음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박상현 선수 연승을 했어요. 아, 그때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음.
그래서 될 것 같은 느낌이 강했지만 안 돼서 좀 아쉬웠던 선수.
그런 선수들은 정말 많습니다.
음, 어, 정말 많아요.
예, 정말 많아서 안 돼서 아쉬웠던 선수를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정말 많아요. 음,
지금은 좀 덜한데 한참 우리가 프로리그하고 또 개인 리그를 방송국 단위에서 중계를 할 때는 그런 선수들이 진짜 피고 지고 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음, 음,
뭐 이름을 다 거론하기는 어렵지만 사생활 문제 때문에 이제 본인의 실력을 만개하지 못하고 뭐 경찰에 붙잡혀 간다거나 하는 이런 선수도 예전에는 되게 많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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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근에 들어서는 대부분 다 어느 정도 꾸준하게 놓지 않고 리그에 도전하다 보면 대부분 다 성과를 얻어가는 어, 어떤 모습을 보면서 저는 조금 어렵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했으면 하는 이런 바람들을 에이에스엘의 예선에 어, 또 출전하는 선수들에게 그런 바람들을 좀 갖고 중계를 하는 편입니다.
음, 음, 네. 그리고 향후 섭외하기를 가장 소망하는 선수는 김지성 선수가 지금 그런 모습 보여줬고, 다른 선수들 이제 에이에스엘에서 이 아마추어 체전을 뚫고 올라오는 그런 선수들, 엄청난 활약을 하고 연승할 수 있는 선수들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래서 에이에스엘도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프로토스의 아, 박상현 같은 그런 선수가 이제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음, 음, 예, 프로토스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좀, 예, 좀 나와주세요. 그런 선수 섭외하고 싶습니다.
프로토스 좀 기다리고 있어요.
네, 향후 섭외하기를 원하는 선수, 아, 답이 나왔네요.
네.
이제동.
음, 어,
네, 이제동은 어느 정도 자신의 경기력이 만족하기 전까지는 대부분 응하지 않습니다. 예, 그것도 너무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가끔 만날 때마다 뭐 저희 셋이 이제 이제동 선수를 보면서 한번 나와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더 깊숙하게 얘기하지 못하는 거는 본인이 약간 단호한 게 있어요.
음, 네, 음,
자신의 실력을 어느 정도 이제 구판 정도 보여줄 수 있을 만큼 됐을 때 나가겠다. 자기가 먼저 연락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ladder 점수 궁금합니다. ladder는 요즘 이제 안 하셔가지고요.
네.
예, 그리고 형은제 종족별 최고의 선수를 뽑아주세요라는 지금 질문 주셨어요. 지금 뭐 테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재호, 어, 잘하는 뭐
최-, 저는 뭐 최근 잘하고 있고 최근 무승자 뭐 이런 선수를 항상 뽑습니다.
네.
유영진 있고요, 김지성 선수도 있고요.
예.
유영진, 김지성, 예, 김민철, 저는 진짜 조일장 선수를 되게 높이, 높이 치는 편이라서, 예, 뭐 최근 가장 잘하는 선수는 뭐 김지성, 어, 뭐 그다음에 이제 그 조일장, 뭐 이런 선수들 가장 먼저 떠오르네요.
음, 김민철 있고요. 저거는 음, 조일장 선수. 음, 음, 네, 음, 프로토스는 뭐 장윤철, 뭐 도재욱, 변현제,
음, 그렇죠.
네, 네,
변현제 선수가 지금 있고요. 그럼 환장전 요즘 안 열리던데 이유가 뭔가요? 질문 주셨는데요. 아, 여기 섭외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요.
네.
저희가 지금 안 되고 있고, 추억의 올드 프로그래머 끝장전도 보고 싶어요.
음.
저희도 보고 싶습니다. 노력하고 있는데 또 스케줄이 있다 보니까 안 되는 경우도 좀 많아요.
아, 이제 올드 게이머 섭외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예.
네, 그렇죠. 가장 박진감 넘쳤던 경기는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가 예, 답을 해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예. 음.
해설진분들이 예상했던 경기와 결과가 달랐던 경기, 가장 좋아하는 선수와 이유, 가장 맵 밸런스 맞다고는 맵, 중계진 예상하는 이번 asl 우승자 여러 가지 질문 주셨는데 제가 오 번만 답을 해보겠습니다. 이 중계진 예상하는 이번 asl 우승자 김민철, 조일장 아니면 김지성.
예.
뭐 다 하잖아요.
예,
<laughs> 거의.
예.
그 정도.
저 찍어도 되나요?
어, 찍어도 되죠. 찍어도 되죠.
예, 저는 김지성 선수. 왜냐면 또 이제 새롭게 이제 커가는 그 입장에서 이 선수가 우승을 하게 된다면 정말 또 이 멋진 선수로 이게 커가지 않을까 싶어서.
김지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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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승원이 형은요.
저는 이제 반대, 반대쪽에서 조일장 유영진 선수 경기 안에서 이긴 선수가 우승할 것 같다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리고 다음 질문 넘어가 보면 서울 포르쉐님, 어, 요즘 스타 대학판 끝장전 해보신 거 어떠신가요? 질문 주셨는데 워낙 컨텐츠가 많아가지고요. 저 시간 내서 이 진행하는 것도 지금 끝장전 이 횟수 늘리는 것도 좀 많이 어려워가지고
음,
음.
예, 저희가 좀 만약에 시간이 남거나 하면은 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핫식스 어떤 맛이 제일 맛있은가요?
저는 무조건 제로.
예, 제로 블랙.
예.
아, 제로 진짜 맛있죠.
저 예, 블랙이고요.
예.
어, 스타 무한도전이나 쇼 리플레이 황당무적 컨텐츠 한 번씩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했는데 또 이게 만들기가 좀 어렵고 그리고 멤버들 모으기가 다시 어려워서.
아, 예.
그리고 이제 앞으로 아마 선수들이 에이에스에 올라올 가능성은 얼마나 보고 계신가요? 계속 시즌이 계속 이어지고 이렇게 스타 대학 대전뿐만 아니라 각종 대회들이 열리게
네.
음.
되면은 꽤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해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진입 장벽이 더 낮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기존에 어쨌든 프로게이머를 또 이렇게 따라잡을 수 있을 만한 아마추어는 분명히 아직까지 등장하지 않은 선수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자, 그리고 이 스타리그님께서는 끝장전 보면서 이제 다양한 선수이 나와서 붙는 걸 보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 어, 선수 측에서 뭐 거절한 건지 아니면 중계진 측에서 많은 시청자들이 보고 싶어해서 선택한 건지 그게 좀 궁금해요.
네.
흥행을 고려해서 섭외하는 건지 궁금하다고 말씀 주셨는데 저희는 폭넓게 섭외하는 거 좀 원하고요. 그리고 상대가 좀 결정됐을 때 박빙의 승부가 좀 나와야 아, 시청자분들뿐만 아니라 선수들도 지금 만족스러운 경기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서 섭외한다는 말씀 드리고, 그리고 asl 내에서 십육 강 팔 강에 온 선수들도 오늘 매치와 지난 매치와 같이 이렇게 기회가 있으면 만들어서 계속해서 도전의 기회를 만들어 보려고 노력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파이브앳 효로님의 그 질문이 나왔습니다. 간혹 가다가 성춘 형님 채팅창 보시는 게 도도도 보이는데 채팅창 관리는 성춘 형님 몫인가요? 아니요, 저희 스태프가 직접 하고 있고요.
음.
또 주식회 중계진 복지가 궁금합니다. 아, 괜찮으면 나중에 백수대가 됐을 때 제가 입사할까 해서요. 그래서 어, 저희 중계진 복지는 아, 한 달에 그 사십 시간 근무제, 에, 법적인 그 근무제를 전부 다 지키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음.
예, 그리고 추석이나 이런 날에는 이제 선물을 아, 두 가지 보기 정도 올려가지고 직접 고르는 방식으로 아, 이렇게 진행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좀 열심히 하면은 저렇게 잘 되면은 더 많은 복지를 통해 가지고 또 어, 즐거움 그리고 행복을 얻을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그리고 개인적으로 볼 때 상현 형님 중계를 많이 하시는데 건강이 괜찮으신지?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제일 건강해요, 저희들 중에.
음, 네.
<laughs> 예.
그리고
예. 뭐 채팅 질문도 하나가 있네요.
음,
코코님.
어.
아, 은퇴하면 저, 저희도 아쉽죠.
음.
예.
예, 선수들 은퇴한다고 하면은 어, 되게 좀 이 너무 아쉽죠.
음, 네.
지금의 그 아쉬움의 깊이가 시간이 지날수록 더해질 거예요.
오, 네.
음.
예, 좀 중요한 어쨌든 에이에스엘이라는 혹은 스타크래프트라는 큰 어떤 그, 어, 구역이 있으면은 그 구역에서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나가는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런 좀 되게 좀 아쉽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되게 먹먹합니다.
네.
항상 우리가 중계하던 선수가 어쨌든 다른 인생을 찾기 위해서 어딘가로 떠나간다 이러면은 되게 좀 먹먹합니다.
음.
그런 마음이 있어요.
네.
그리고 스타투 끝장전 부분은 워낙 스타투 경기들이 많아가지고요. 선수 해외 대회들이 좀 많기 때문에 저희가 좀 진행하기 좀 어렵다는 거 좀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스타투 유즈맵의 삼 인 협동전인데 세 분이서 한번 해주세요. 저희가 지금 언제라고는 약속 못 드리겠습니다만 진짜 오프라인 저 이벤트가 진행된다면 그때 함께 해보는 시간, 팬분들과 해보는 시간 예, 만들도록 좀 하겠습니다.
아, 그때 할게요. 예.
그리고 Q&A 영상에 중계진 직원들 소개 한번 싹 해주세요 해주셨는데 저 초상권이 있고 좀 프라이버시가 좀 있기 때문에 <laughs> 여기서 이제 개인정보를 공개하기 조금 어렵다는 거 말씀드리고
<laughs> 예. <laughs>
그렇죠. 저희는 방송하는 사람이지만 스텝 중에서는 방송을 아, 하지 않는 이런 분도 계시니까 네, 그런 점은 좀 양해해 주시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네. 어 끝나고 회식으로 뭐 먹겠다 하시면 정말 그 음식 드시고 해산하나요? 예, 뭐 시간 되면 먹을 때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해산할 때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예.
끝장전에 안 나온 선수들 중에 보고 싶은 매치업 있나요? 예, 끝장전에서 임진록이라든가 하면 저희도 엄청 바라고 있는데 워낙 바쁜 분들이고 섭외가 쉽지 않아서 어, 저희가 섭외를 못한다는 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어. 예.
이승원 해설위원님께 정령의 펜던트님이 질문 주셨어요.
음. 아, 예, 비프로게이머 출신으로 알고 계신데 겪어왔던 순간 중 가장 힘들었던 순간과 터닝 포인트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터닝 포인트는 예, 힘들었던 순간은 뭔가 이제 초반에 데뷔했을 때 매 순간 되게 힘들었고 뭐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힘든 부분이 있기는 있는데, 확실한 터닝 포인트는 제가 개인 리그에 이제 처음, 어, 섭외가 돼서 들어갔을 때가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돼요.
음, 음, 음,
게, 그게 케이피지에이 투어였거든요.
음,
케이피지에이 투어에 이제 이명수라는 분이 계셨었는데, 그게 이제 신주영 씨의 올 옛날 게이머 신주영 씨의 매니저 분이 엠, 어, 그때 당시 겜비씨에서 해설을 하셨는데 그분이 자리를 내놓으셔서 제가 그 자리에 들어가서 아, 해설을 시작한 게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네. 그리고 중계하면서 목 관리는 파란 햇님님 질문인데요. 목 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그냥 뭐 따로 그냥 목 관리를 하거나 뭐 좋은 걸 마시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자, 그리고 다음 코커스 페니알님의 질문, 재밌는 맵 어디가 좀 재밌나 질문 주셨는데 전 매 시즌마다 좀 재밌는 맵들이 좀 많아가지고요.
그렇습니다. 네.
뭐 한두 개가 재밌는 게 아니라 전 시즌별로 해서 나름대로 지금 되게 재밌는 맵들 음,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워낙 많은 맵들을 해가지고요.
그렇습니다. 네.
거의 하나를 꼽기가 좀 쉽지가 않네요. 음.
맵이야 다 이제 뭐 전체적으로 사실 특징들이 있죠.
네.
저는 사실 국민 맵 시리즈가 제일 재밌습니다.
음, 음, 음.
뭐 투혼이 됐던, 예, 이전에 어쨌든 그 사용되던 뭐 파이썬이 됐던, 일반적으로 국민 맵이라는 타이틀을 어떤 얻는 맵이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할 때도 그리고 선수들이 경기를 할 때도 재-, 재밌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과거보다는 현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현재 사용하는 그런 맵들, 뭐 현재 그런 선수들, 현재 그, 아, 경기력 뭐 이런 것들에 더 관심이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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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반신만 나오는 분들이 위에만 차려입는 경우가 있다는데 정장 밑에 팬티만 입고 중계하신 적은 있나요? 예, 전혀 없습니다. 예, 여기도 저희도 출근하는 거기 때문에 스태프들이 있기 때문에
아, 그런 거는 없어요. 예. 저희만,
음.
범죄입니다. 범죄.
예.
예, 저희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여기 이제 그 스타일리스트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laughs> 예. 그렇죠.
큰일 납니다.
예.
아유, 그거는 뭐.
예, 아, 이거 큰일 나요.
자, 그럼 이어서 유튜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계하면서 있었던 에피소드 중 가장 깊은 에피소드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스타 게임에 대한 그 전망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는 뭐 전망은 항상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즐겨주시고 그 왜냐면 저희가 지금 전 데뷔했을 때부터 뭐 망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를 들어왔으니까.
예. 전, 전 제가 선수할 때도 이 스타판 망한다 뭐 얘기가 있었으니까.
음. 예. 그래서 이제는 그 좀 많은 분들께서 좀 즐겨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쭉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네. 미래에 대한 전망이 밝았던 적이 스타크래프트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음. 음.
그 천하의 어쨌든 임, 어, 임요환 선수가 막 진짜 국내 모든 선수들을 다 때려잡고 신비의 전략들, 진짜 신기에 가까운 컨트롤을 보여주던 그 시점에도 저러다가 말겠지, 금방 문 닫을 텐데 하는 의견들이 많았고, 전망은 언제나 밝지 않았었지만 그래도 저희는 뭐 계속 이제 꾸준하게 걸어가고 있는 거죠.
음. 음. 네. 음. 네. 해설을 하면서 해설 입장에서 가장 신박했던 전략은 어떤 것이 있나요?
음, 또 신박한 그 전략 같은 경우에도 또 그렇게 물어보시면 이걸 고민을 하고 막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음. 예.
막 경기도 찾아보고.
기억이 잘 안 나.
예, 그래서 저는 최근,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신박한 그런 어, 경기들 많이 나왔다고 보거든요.
어.
그래서 오늘 전 오늘을 최고로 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각자 그 가장 인상 깊게 기억하는 그 경기들은 저희가 얼마 전에 asl 중간에 클립으로 해서 저희가 뽑은 명경기들
음,
예.
나갔던 것도 있어서 그걸 아마 검색해 보시거나 유튜브 끝장전 명경기 베스트 찾아보시면요, 어, 해설위원들이 직접 고른 그 경기들이 있습니다.
네,
그 경기 참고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 박철영님의 유튜브 질문인데, 스타라는 것이 이제 중학교 때 정말 인기가 많았고 인기가 완전 가라앉았을 때도 있었는데, 어, 뭐 이 일을 이제 저희가 중계를 하는데 버틸 수 있었던 원동력이 뭔, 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중간에 다른 일을 하셨거나 다른 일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는지. 그러니까 저희가 계속 일을 하면서 약간 어떤 그 사실 굴곡이 많았거든요.
음,
저도 이제 다른 회사에 취직도 했었고요.
음,
그러다가 중계로 다시 돌아오고 어, 하기도 했었는데, 뭐 저는 이제 다른 어, 중계를 하다가 중계가 없을 때 이제 회사에 있었던 그 시점에도 이게 중계가 되게 그립더라고요.
음,
예, 저희 제가 항상 이거 인생에서 가장 오랫동안 붙잡고 해서 했었던 일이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어느 자리에 가서더라도 저는 이 중계가 되게 그리웠어가지고, 그래서 그게 제가 이제 꾸준하게 이제 이 일을 해온 비결이 그 그리움이 아닐까, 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벤크래프트 같은 예능 경기를 추가로 기획하실 생각이 있는지요 하면은 저희 뭐 제안이 들어오거나 벤크래프트 같은 예능 중계는 저희가 뭐 따로 언제 에, 뭐 따로 기획해서 진행될 예정은 좀 없고 뭐 나중에 저희가 모여서 함께하는 그 예능이나 함께하는 그 이벤트 시간이 있으면 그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음,
그리고 엔드타임 십만 기념으로 예전 쇼 리플레이 황당무적 단편 컨텐츠로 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이게 좀 굉장히 좀 어려운 작업이라 그 리플레이를 전부 다 수거해서 보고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서 그래서 황당무적 컨텐츠도 없어진 거죠.
그쵸. 예. 예.
작가분이 런에서.
어, 작가분이 너무 이제 그 고르기가 좀 피곤하다.
네. 음.
예, 너무 이제 힘이 많이 든다 해서 사실은 어, 들어가는 노동력이 너무나도 지금은 인, 인적 자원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게 끝까지 몇 시즌 유지가 안 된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음. 음. 네. 음.
이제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쇼리플레이 황당무적 컨, 단편 컨텐츠 뭐 이런 것들을 기획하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이, 현실적인 상황이다. 이 정도로 답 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 미니님 스타 프로리그 부활하기 위해서 아 지금 워낙에 그 개인 방송 체제가 좀 자리 잡아가지고 예
그렇죠.
음.
지금도 충분히 프로리그 느낌으로 대화카가 좀 돼 있어가지고 잘
맞습니다.
예.
예.
돌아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스마일금고님 질문이에요. 세 분 너무 보기 좋아요. 팬미팅을 한번 안 하나요? 성춘 오빠 실물 한번 보고 싶어요.
그거 뭐 에이에스를 할 때 오시면 됩니다, 그냥.
asl 직관 오시면은 예, 직관 오시면 직접 볼 수가 있으니까요.
예. <laughs> 예.
네. 그래서 스타 뒷담화처럼 먹방하면서 이렇게 예전 스타 이야기 듣고 싶네요. 김강태님. 저희가 이 부분은 저희가 좀 같이 내부적으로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어떻게든 저희가 어, 또 컨텐츠적인 부분에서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은 저희가 한번 기획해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설진 분들 중에 중계 때 가장 재밌는 종족전과 루즈한 종족전이 있으신가요? 저는 테테전 경기 가장 좋아하고요.
음.
자, 오지터님 선수도 오프라인으로 나와서 경기하는 것과 끝장전 랭킹 포인트 관리를 통한 정기적 토너먼트 같은 것을 추진되지 않는지 궁금합니다. 질문 주셨는데요. 오프라인 모드에서 대회를 운영하기에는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듭니다. 그래서 선수들과 그리고 경기장 운영뿐만 아니라 방송 제작 스태프들까지 하면 이게 비용이 큰 스폰서가 아닌 이상 사실상 불가능해서 저희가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도 진행되는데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 한 회 제작하는 그 제작비만 정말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예. <laughs> 예. 그렇죠. 음.
그
맞아요.
그렇죠.
예.
수백 개집니다, 여러분. 한 번 들어갈 때.
공간을, 예, 공간을 임대해야 되죠.
예. 그래서 저희가 아까 전에 좀 다른 분들도 여기서 이제 끝장전에 그 수익이 좀 궁금하다는 말씀을 좀 해주신 분이 계신데 저희가 영상 하나 올라가면 영상 하나에서 유튜브로 내는 수익이 한 뭐 최소 이제 평균적으로 따져보면 얼마 시청자 view에 따라 다른데 뭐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이 좀 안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음.
음.
근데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이 한 해 제작하는데 들어가는 제작 비용은 저희가 수백만 원이 들어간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음.
왜냐하면 방송 스튜디오 좀 운영하고 있죠. 그리고 어, 여기서 스태프들도 저희 직원들뿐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스타일리스트 그리고 씨지, 게임 연출 거기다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음향부터 해서 송출까지 해서 저희 스태프들이 좀 나눠서 하기 때문에 그래서 비용이 좀 많이 나가서 뭐 수익을 내는 걸로 뭔가 좀 하, 하지 않느냐고 질문 주셨는데 저희가 이 끝장전으로서 얻어내는 거 수익이 아니고요.
음.
저희가 따로 이 스튜디오에서 의뢰받는 프로그램을 제작하면서 회사 수익을 좀 이어나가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음. 예.
그래서 음,
가장 쉬운 방법은 질문 주신, 예, 여러, 어, 질문 주신 분이나 여러분께서 얼른 사회에서 대성을 하시는 겁니다.
음, 음,
저희 방송 보시는 분이 진짜 엄청나게 사업을 잘하시거나 혹은 대박을 터뜨리셔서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저희에게 또 후원을 해주시는 길이 가장 빠르겠죠.
음, 아, 음, 네,
네, 저희가 이제, 아, 수익은 천천히 올라가긴 하겠지만 뭔가 이 오프라인 대회까지 지금 현실에서 운영하기는 어렵고 여러분들이 잘 되시길 바랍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네, 그래서 수익으로 이제 끝장전 운영하는 게 아니라 정말 끝장전이 좋아서 저희가 함께 하고 있다는 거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잘 되셔서 오세요.
유튜브 아프리카 합쳐서 수익이 얼마나 되며 그 수익은 딱 n분의 일인가요? 라는 질문 주셨는데 진짜 저희가 지금 끝나고 난 다음에 좀 식사 정도 어, 할 정도 수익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좀 여기 회사를 사무실 스튜디오를 운영하는데 저희가 각각 예, 저희가 돈을 내서 또 이렇게 지금 월세도 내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수익이라 수익으로 따지면 말씀드리면 마이너스입니다.
음.
<laughs> 예.
음.
예, 마이너스예요.
예.
자꾸 울지 마시고 열심히 이제 어, 각자 위치에서 정말 열심히 하셔서 좋은 성과를 내셔서 나중에 진짜 성공하셔서 오세요.
음. 예.
예, 그럴 때 이제 저희가 아, 나이가 들어도 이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 성공해서 오, 오셔가지고 기분 좋게 저희들 후원해 주시면 됩니다.
음. 예.
그걸로 오프라인 대회도 하고 이러게요.
음. 그래서 저희가 좀 계속 유지하는 이유가 이 추억들을 좀 유튜브에 계속 만들면 십 년이 지나고 뭐 이십 년이 지나고 해도 저희가 함께했던 그 영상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왜냐면 저희 예전에 엠비씨 게임 했을 때는 그 영상들이 남아있지 않아가지고 가슴이 좀 많이 아팠거든요.
음. 예. 네.
저희가 지금 십 년 넘게 좀 해왔던 건데 그래서 직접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끝장전 좀 만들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강북구의 붉은 매.
붉은 매.
네, 시즌 현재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는 저희 에이에스에 가서 제 방송국에서 보시면은 저희 해설위원들이 뽑은 명경기가 있습니다.
네.
그거 좀 보시면 되겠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는 가장 최근에 경, 중계한 경기라고 생각을 할게요.
음. 음.
에이에스엘은 현재까지도 계속되고 있고 선수들은 계속해서 이제 출전해서 아, 새로운 맵에서 경기를 하고 있는 거라서 저는 뭐 지나간 경기에 대해서 다 기억도 못하지만 지나간 경기 중에 이게 최고였다라고 단언하기는 힘듭니다.
음.
지금 현재까지도 아, 플레이하고 있는 선수들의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라고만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리고 한우진님, 중계진 유튜브 채널은 힘들까요? 스무도나 켠왕 느낌으로. 아, 저희가 지금 다 일정이 있다 보니까 또 이게 직접 저희가 지금 크리에이터로 지금 활약하다 보니까 이 컨텐츠를 만들려면은 저희가 직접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시간과 섭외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좀 많이 힘들어요.
예. 예. 음.
어.
그게 그 유즈맵이라는 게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어.
이게 문제도 많고 버그도 많기 때문에 또 예전에 그 스무드 할 때 그러니까 유즈맵 이 전문 담당자가 있었어요.
음. 음.
맵이 만약에 문제 버그 생겼다.
있었고,
맵을 실시간으로 고치고 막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피디부터 해서 조연출이랑 뭐 기술 스태프들, 게임 연출들 하면서 적어도 프로그램 하나 돌리려면 스태프들이 한 열 분 가까이는 계셔야 됩니다.
음.
예, 그분들이 한 주 한 시간 방송하려고요.
오, 그러니까 그 <laughs> 예.
일주일을 갈아 넣으셨어요.
그렇죠. 저희도 막 그 스무도 찍을 때 아침 막 오전 막 아홉 시, 열 시부터 가서 하루 종일 찍은 적도 있거든요.
어. 예. 굉장히 오래 찍었습니다.
맵이 막 뭐 문제 생겼을 때.
네. 음, 그래서 맵이 문제 생기면은 또 이게 다시 수정하고 그래서 프로그래머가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 약간 검증된 그 라이브 약간 배구나 이런 거 같이 에스씨비 축구나 이런 거 같이 그런 것들은 저희가 언제 기회 되면 이벤트로 한 번씩 한 번씩 컨텐츠 만들어 볼 수 있는 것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쵸. 어, 굉장히 좀 하드코어한 그런 일입니다. 예. 음. 그러겠네요. 예.
그래서 한번 그건 음, 라이브니까요.
음. 그건 뭐 어차피 뭐 안정적인 맵이니까요. 예.
라이브니까요. 자, 시간이나 엑스디님, 시간이나 자금의 여유가 되실 때 해보고 싶은 컨텐츠 일 순위 무엇인가요? 저는 오프라인 무대에서 진짜 리그 토너먼트 열고 싶죠. 자금만 되면. 이어서 엠피님, 예전에 십만 구독자 되면은 인간극장 한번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언제쯤 하실지.
예.
아, 그 성춘 새끼. 예, 그것도 저희가 <laughs> 한번 저희 스태프 좀 뭐 새로 좀 모집하고 있는데 해서 찍어가지고 하루 다큐멘터리로 하루 정도 시간 내주실 수 있죠.
예. 뭐 어디서요?
인간극장.
인간극장은 뭐 어떻게 해요?
그냥 집에서 뭐 하는지 하루 종일. 그건 아니면 식사나.
아, 저 집에서 뭐라 집에서 그냥 앉아 있는데요. 컴퓨터 앞에.
그러니까 그 모습이라도 어떻게 좀 찍어가지고 저희가 좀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 밖에 없습니다. <laughs>
회식은 진짜 하나요. 먹방 보고 싶어요. 예, 저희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회식하는 모습까지 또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항상 빛나는 별이님, 김대륜님, 오랫동안 스타 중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무엇이 있나요? 저희 지금 말씀드렸는데 그냥 게임 좋아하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거 좋아하고 어떻게 좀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습니다. 이걸 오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졌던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랬고 몇십 년 동안 중계할 수 있는 그 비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러니까 주어진 일을 하다 보니까
예,
음.
이렇게 좀 왔습니다. 저희가 뭐 어, 궁, 음.
궁금해서 저는 끝이 궁금합니다. 이게.
이 민구님인데 성춘이 형 동안 비결이 궁금합니다.
예.
어떤 제품 쓰시나요?
저는 그냥 일찍 사갔습니다. 예.
네.
중학교 때부터 좀 사가가지고 일찍 사간 사람들은 또 그런 편이 있잖아요.
네. 저 화면에 조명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환하게 좀 보인다는 거 예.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계진 하면서 가장 위기라고 느꼈던 순간이 언젠가요? 지훈님께 주셨는데요. 바로 지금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십만 구독자를 만들고 실버 버튼까지 받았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백만까지 어떻게 가야 되나 이런 생각들, 앞으로 우리가 좀 뭘 더 해야 되나 그런 생각들이 좀 들어가지고.
예. 음.
이승원 행님, 곰돌이님, 스타 중계한 계기는 무엇인가요? 질문 주셨네요.
그 저기 뭐냐 저랑 친하던 분이 피, 방송 피디가 되면서 그 빈자리에 아르바이트 한번 시켜준 게, 예, 그게 이제 계기였고요. 그 생각보다 이제 그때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단위 시간당, 어, 수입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좋은 기회를 얻어서 계속 하게 됐죠.
어. 음.
그리고 무엇보다 재밌더라고요. 또 체질에 잘 맞았고 그래서 현재까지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 홍범성님, 성춘 선생님 첫사랑 들려주세요라고 해주셨는데 첫사랑 아직 못했죠?
예. 그게 뭐 근데 이거 첫사랑이란 개념도 그러니까 처음 연애와 첫사랑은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예. 예, 사랑을 아직 못 만난 거잖아요.
예. 어렸을 때는 제가 처음 연애를 했던 건 열네 살 때.
오, 열네 살 때.
예, 그때 예, 또 이 수유리에 사시는 그 여성분.
아, 네.
내가 한창 그 막 전 모뎀으로 이제 막 인터넷도 아, 이 막 이것저것 막 그 다양한 활동 그 나우누리 같은 데에서 활동을 했거든요.
어, 네. 예, 피통신.
거기서 예, 친한 친구가 생겼는데 남자 여자 그 둘이 사귀게 되더니 또 그 여성의 그 친구가 소개를 시켜줘가지고 그때 또 만나고 했었던 게 그게 처음 연애였었고.
오, 오. 소개시켜줬어요? 와. 네. 네.
어, 근데 그 첫사랑은 이게 커가면서 계속 느낌이 바뀌더라고요.
사랑을. 음. 네.
아, 내 진짜 제대로 된 첫사랑이다. 근데 또 좋은 사람을 만나면 그런 느낌이 또 바뀌는 감이 있더라고요.
음. 네.
벌써 제가 막 진짜 막 처음으로 첫사랑이라고 생각을 했던 게 이십 년이 넘었으니까 이제는 좀 많이 기억이 잘 안 나죠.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예, 첫사랑을 찾고 있습니다.
네, 찾고 계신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세 분의 지분 구조, 누가 사장인가요? 누구 돈 가장 많이 투자했는지 질문 주셨는데, 아, 저희가 지금 버는 금액의 일정 부분을 지금 계속해서 이, 예, 중계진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좀 얼마나 얘기는 좀 그렇고요. 그래서 뭐 대표는 제가 지금 맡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네, 저도 뭐 일정 비율 일단은, 예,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율은 뭐 정확하게 말씀드려도 여러분들이 인식하기 좀 어려우실 테니까 그렇다라는 거.
음, 예, 음, 음, 네, 그렇다. 그래서 저희가 돈을 투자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세 분이 처음 만났을 때 첫인상 궁금합니다라고 해주셨는데요. 너무 오래돼가지고요. 저희 너무 자주 보고 그래가지고 그때 이십 년 전 그 기억이 그렇게 나진 않습니다.
예.
상현이 형, 예, 스타투 스타원 중계하다 용어가 헷갈리지 않나요? 종종 실수합니다. 김성민님, 셋 중에 누가 스타를 가장 잘하나요? 어, 성춘띠 일 대일 battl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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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일 대일 하자는 분이 계셨고요.
예. 제가 보통의 시청자분이랑 일 대일 하면 제가 웬만하면 질 거예요.
음.
요즘 이게 고인물이라고 하잖아요.
음.
대부분의 분들이 진짜 정말 잘하더라고요. 예, 특히 공방 수준도 엄청납니다.
네.
못 이겨요, 저는 연습 많이 하지 않는 이상.
자, 유튜브 구독 안 하고 별풍 많이 쏜 사람 vs 구독하고 별풍 안 쏜 사람 질문 주셨는데요. 저희는 두 분 다 좋습니다. 저희는요. 불빛님께 질문 주셨는데 구독 안 하고 별풍 많이 쏜 사람도 물론 구독해 주실 거니까 좋고,
음.
네.
예.
구독하고 별풍 안 쏘시는 사람도 항상 봐주시니까 좋고.
저 질문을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대답을 마무리를 좀 슬슬 해볼까요?
음. 음.
이 유튜브에서 가장 예, 질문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네. 어.
예. 박상현 캐스터님하고 이승원 임성춘 해설님하고 역할 체인지에서 중계하는 것도 보고 싶어요.
아주 옛날에 저희가 이제 만우절 때 좀 뭐 해보지 않았었나요? 저기.
저는 안 해봤습니다.
예, 저희가 어디서 좀 해봤던 게 제가 옆에 앉아가지고 뭔가 좀 예능인가 이런 거에서 좀 해봤던 기억이 좀 있는데요.
예. 음.
음.
성춘쇼였나? 뭐 해서 네, 기억이 안 나는데, 예, 그것도 좀 언제가 기회가 된다면 어, 저희가 좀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이 안 나는데, 예, 근데 예. 예.
저희가 좀
아, 역할을 바꿔서.
네.
예, 여기까지 바꿔서 한번 잠깐 짧게나마 뭐 야, 나중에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여러분 좀 만나게 됐을 때 그렇게 해서 한번
예. 예. 그때 뭐 그렇죠. 이게 길게는 못 해요. 정식으로 못 합니다, 진짜. 예.
아, 그때 해보면 되겠네요.
예, 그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유튜브랑 저희가 지금 아프리카에서 나온 질문들을 거의 다 추려가지고 저희 스태프가 좀 정리해 준 걸 전부 다 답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마음도 좀 알게 됐고, 그리고 끝장전 통해서 좀 힐링하신 분도 좀 많이 계시는데, 아, 저희가 더 열심히 예, 노력해서 계속해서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오늘은 길게 못합니다만은 다음에 이런 시간 뭐 종종 가지면은 되니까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질문들이 약간 중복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압축해서 답변을 드렸는데 다음에도 이제 좋은 기회를 맞아서 어, 저는 뭐 사실 이 큐 앤 에이를 좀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시간을 좀 길게 잡고 해야 아, 할 얘기가 좀 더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나중에 좀 기회가 되면은 그런 큐 앤 에이들을 저희가 영상으로 따로 찍을게요. 그래서 유튜브랑 아프리카 쪽에 이렇게, 이렇게 개인으로 해서 요즘에는 이렇게 혼자 저 원카메라 받은 다음에 좀 이야기하는 컨텐츠 있잖아요. 그래서 좀 길게 저희가 질문과 답을 들으는 시간을 저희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언박싱 시간 저희 보내봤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계셨기 때문에 좀 이렇게 저희가 받을 수 있, 있었을 거라 좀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 저희가 백만을 위해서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백 살 전까지는 아, 백만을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좀 마무리하고 오늘 영상도 따로 편집해서 저희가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저희 인사드리고 다음 방송 일정 아직 정해지지 않았거든요. 정해진 방송국 공지를 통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큐 앤 에이를 그 다음 다음 경기 나올 때 거기 댓글에 달린 거 이용해서 하는 거 어떠세요 했는데 저희가 따로 공지 드린 다음에 한번 만들어 볼게. 만들어 보고 거기다가 좀 같이 좀 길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편, 뭐 다큐멘터리, 어 인간극장에 때 하면 되겠다.
임성춘 인간극장 할 때 거기서 질문도 받아가지고 그냥 하루 삶을 좀 보여드리는 거, 예, 이런 거 해서 저희가 어 저희 임성춘 편, 저희 이승원 형 편, 제 편에서 세 편은 저희가 프로젝트로 해가지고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예. <laughs> 근데 뭐 거창한 거 없습니다. 예.
그냥 없, 음.
진짜 저의 인생은 이거예요. 컴퓨터 앞에 앉아서, 예.
네.
저 일부러 컴퓨터 세팅도 거실에다가 해놨거든요.
어. 네.
예, 이렇게 방에다가 놓으면은 방해망 갈 수 있을까봐 그냥 컴퓨터하고 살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자, 그럼 그렇게 여러분들께 약속드리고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펼쳐지는 다음 끝장전으로 저희가 돌아오겠습니다. 삼복대님 감사드리고요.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상영극장 때 집 공개 좀 힘드시지 않나요 했는데 뭐 거기 그냥 저희가 있는 부분만 좀 찍으면 되겠죠. 뭐 예, 예, 좀 위치를 알려드리면 좀 안 되기 때문에 네, 티 안 나게 저희가 최대한 가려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집 정확한 곳을 말씀드릴 수는 없겠고, 예, 티 안 나게. 예.
자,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